안녕하세요 여러분. 한양대학교에서의 하루를 여러분과 공유하게 되어 매우 기쁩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바로 샤워실로 가는 경우가 많은데 이는 뇌가 맑아지는 데 도움이 됩니다. 짐을 꾸리고 나갈 준비가 되었습니다. 먼저 아침 먹으러 나가서 오늘은 흐린 날인 것 같아요. 한양대학교 창의센터입니다. 우리는 구내식당에 있습니다. 오늘 무엇이 제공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오늘의 아침 식사를 살펴보세요. 아침 식사 후 기숙사로 돌아가 공부. 나의 아침 과제는 아이엘티에스 단어를 암기하는 것입니다. 저는 영어로 수업을 받는 학생이기 때문에 영어를 잘 배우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유학에서 가장 어려운 점은 언어의 장벽입니다. 한국어를 잘하지 못하면 생활에 많은 어려움을 겪게 되기 때문입니다. 학교 갈 준비하기. 비알에서 딸기 스무디를 샀는데 정말 맛있더라고요. 교실로 오셔서 수업 준비를 하세요. 오늘 강좌는 한류와 한국 문화입니다. 중국어로 진행되기 때문에 저에게 많은 도움이 됩니다. 나는 수업 후에 식사를 할 거예요. 오늘 정오에 복지관 삼 층에서 점심 뷔페를 먹을 예정이에요. 어떤 음식인지 살펴볼까요? 주식은 밥과 닭고기, 김치와 겨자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뷔페의 반찬은 fish and chips, 먹을 준비. 저녁 식사 후 교실에 와서 오후부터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주로 오후에는 재무관리 내용을 미리 보기 위해 진행됩니다. 시사회를 마치고 산책을 하다가 날씨가 좋아져서 한양대학교 마스코트를 만났습니다.
학교에서 주최하는 취업박람회에 오세요. 많은 회사들이 채용을 위해 학교에 옵니다. 사실 후배로서 선배들을 만나는 것은 내년에 제 자신을 만나는 것과 같습니다. 취업박람회를 마치고 한양대학교 워터스플래시 페스티벌을 보러 나왔습니다. 정말 재미있어 보여요. 마지막으로 오늘 제가 본 꽃을 여러분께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제 브이로그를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